오늘 날씨가 좀 흐려요. 옥상에 올라가서 보니까 빗방울이 한두 방울 떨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계신 곳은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늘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더 많은 댓글로 응원해 주신 덕분에 구독자 2500분이 달성되었어요. 2500분이 달성되면은 감사나눔 이벤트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육생활 1주년 기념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죠. 진행 중에 2500분이 돼서 2500분 감사 이벤트까지 어떻게 가게 되었네요. <laughs> 제가 앞에 있는 멀로 3개를 준비해서 나눔 행사를 진행했어요. 샘다육에서 묵동이 이 멀로를 준비해서 여러분에게 나눔 이벤트를 했는데요. 많은 성원과 응원 감사드립니다. 그건 구독, 좋아요를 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멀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늘 이벤트를 하면서 늘 죄송하죠. 너무 선물이 약소해서 그 성원에 좀 보답을 못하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요. 제가 이벤트를 좀 많이 하잖아요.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조금 조금씩 나누어서 여러 번 즐긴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벤트 기간이 좀 제가 길죠. 긴 기간 동안에 빠짐없이 다녀가신 분들이 계세요. 여기 멀로가 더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벤트 기간 동안 한 일주일 동안 10여 점 이상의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그 모든 것을 참여해 주신 매니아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 구독자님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멀로 하나를 더 추가해서 그분들만의 싸움, 그분들만의 경쟁으로 하나 더 추첨을 해서 모두 네 아이를 이벤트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요즘 제 영상을 보면 매니아님들의 영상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묵동이를 모아서 모아서 세트 구성을 하셨던 원조 완판녀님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에 자신감을 얻게 된 것 같아요. 매니아님들께서요. 여러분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오랜 다육생활을 하다 보니 아이들을 조금 조금씩 모았는데 너무 많은 <laughs> 아이들이 되어서 공간이 부족하다고 댓글 달으신 분들이 많죠. 매니아님 중에 그런 분들도 많으시고요. 또 공간이 부족해서 키핑장에 가시는 분도 많으시잖아요. 키핑장에서 마저 너무 그 매대가 많아서 좀 지출이 너무 심각하다 생각하신 매니아님들도 지금 좀 그 원판형 기다리고 기다리던 매니아님의 방송을 보고 용기를 얻으셔서 자신들의 그 아이들도 좀 나눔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연느 매니아님 영상도 한번 나갔어요. 연느 매니아님도 정말 묵둥이들 이쁜 아이들 많이 가지고 계시고요. 또 복랑님의 영상도 나갔어요. 복랑님도 정말 많은 아이들을 품고 계셔서 이 유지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을 나눔을 하고 싶어 하세요. 우리 복랑님과 연느님 아이들 여러분들이 함께 기른다는 생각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많이 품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장에서 사는 아이들보다 매니아님들의 아이들을 사는 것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무겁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매니아님들이 좀 저렴하게 내놓기도 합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핑크로즈 같은 경우에는 뭐 부르는 게 값일 정도일 텐데 여러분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거의 나눔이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저렴한 가격으로 나눔을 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품고 싶은 아이들이 있으면 연락하셔서 함께 나누는, 그리고 함께 기르는 그런 즐거움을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복랑님, 매니아님, 그리고 다른 매니아님들의 영상이 있을 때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함께 행복한 다육생활을 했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벤트 추첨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댓글을 달면은 이렇게 이름을 적어놔요. 그날그날 적었다가 정렬을 해서 어떤 분이 몇 번 다녀가셨는지 이게 정리가 되고 몇 분인지가 정리가 되는데요. 지금 이 빨간색으로 체크가 되신 분은 나중에 그들만의 리그 <laughs> 10번 이상 다녀가신 분의 리그에 추첨되실 분들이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물론 이렇게 여러 번 반복되신 분들의 숫자까지 해서 총 982분이 다녀가셨는데요. 이 중에서 3분 추첨하겠습니다. 신비의 다육정원 1주년 기념 감사 나눔 이벤트 응모자 총 982분이시고요. 3분 추첨에 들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응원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데이지님, 문정임님, 그리고 새샘의 다다익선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데이지님, 문정희님, 신쌤의 다다익선님 당첨되셨어요. 우리 데이지님 그렇게 열심히 하시더니 정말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데이지님. <laughs> 그리고 문정희님 아주 꼼꼼하신 분이시죠. 축하드리고요. 신쌤의 다다익선님 새롭게 만남을 하신 분 같은데요. 요즘 너무 열심히 오셔서 좋은 결과 얻으셨네요. 감사드립니다. 우리 데이지님과 문정희님 그리고 신샘의 다다익선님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연락처와 주소 알려주시면은 뭘로 월요일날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여기 빨간 그 색깔만 있는 분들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빨간색 글씨로만 그 정리되었던 10번 이상 <laughs> 다녀가신 분들만 추첨하겠습니다. 영상이 12개 내지 14개 정도 올라갔는데 거의 빠짐없이 오신 분이죠. 이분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한 번 더 추첨에 들어가겠습니다. 다육정원 1주년 기념 나눔 이벤트 10번 이상 다녀가신 매니아님들을 대상으로 한 이벤트 추첨입니다. 이분들만 다녀가신 그 횟수가 227회가 된대요. <laughs> 10번 이상 다녀가신 분들 추첨에 들어가겠습니다. 맑은 하늘님 축하드립니다. 맑은 하늘님 당첨되셨어요. 맑은 하늘님께도 전화번호 드릴 테니까요. 그 주소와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뭘로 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월요일날 배송해 드릴게요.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당첨이 안 되신, 안타깝게 안 되신 분들은 다음 기회에 또 그 이벤트에 준비해 드릴 테니까요. 그때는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